밥도둑 두부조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음이 따뜻한 남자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두부조림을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정말 맛있게 만들면 밥도둑이 되는 두부조림 재료 설명하겠습니다. 두부 한 모 400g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 돼지고기 민찌 80g 준비했습니다. 민찌는 뒷다리살을 간 겁니다. 요즘은 마트 정육점에 가면은 이 뒷다리살을 갈아서 조그만한 팩에 담아서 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양파 반개 142g, 홍고추 1개, 청양고추 2개를 썰어서 준비했습니다. 대파 한 뿌리 52g 쫑쫑 썰기로 썰었습니다. 간마늘 반 스푼 11g, 새우젓 국물만 11g, 설탕 1스푼 반 18g, 고춧가루 2스푼 16g, 정수물 종이컵 1컵 반 240ml, 이 한 컵 160ml는 두부 졸일 때 사용하고요. 반컵 80ml는 양념 배합할 때 사용합니다. 통깨 1스푼 6g, 진간장 2스푼 16g, 미림 2스푼 16g, 들기름 1스푼 9g, 식용유 2스푼 12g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밥도둑 두부조림을 정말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두부부터 손질하겠습니다. 예, 두부를 썰어 보겠습니다. 두부는 이렇게 반으로 딱 나눠서요. 예, 이렇게 나눠서 적당한 크기로 썰면 되거든요. 네, 배합을 하겠습니다. 정수물 80ml, 고춧가루 2스푼, 설탕 1스푼 반, 진간장 2스푼, 새우젓 국물만 1스푼, 들기름 1스푼, 간마늘 반 스푼, 이렇게 배합해서 조금 숙성을 좀 하겠습니다. 숙성할 동안 민찌를 볶도록 하겠습니다. 식용유 2스푼, 가스불을 켜고요. 가스불은 중불입니다. 돼지고기 민찌 80g입니다. 민찌를 볶아 보겠습니다. 민찌를 볶아서 두부조림을 하게 되면 두부조림이 엄청 맛있어집니다. 이 정도 볶아지고 있을 때 미림 2스푼 넣겠습니다. 미림을 넣으면 또 잡내가 없어지거든요. 돼지고기 잡내가요. 자, 민찌를 이리 다 볶은 다음에 정수물 160ml요. 아까 준비한 양파를 넣고요. 두부를 이제 깔아주거든요. 이렇게 두부조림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양념 비율만 잘 맞추면 굉장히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양념 넣겠습니다. 이제 배합한 양념요. 제가 옛날에 만능 양념장 만드는 그 양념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이거는요. 대파 넣겠습니다. 청양고추요. 홍고추. 뚜껑을 닫고요. 이렇게 이제 한 3분 정도만 끓여주면은 완성입니다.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양파 물이 생기고 두부 물이 또 나오고 하기 때문에요. 맛있게 졸고 있습니다. 깨를 아까 통깨 준비한 거 마지막에 뿌리고요. 조금만 한 1분 정도만 더 졸이면 완성입니다. 자, 뚜껑을 열고, 이야, 1분이 지났습니다. 이야, 너무 맛있게 된 것 같습니다. 밥도둑 두부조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최고의 두부조림 완성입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대석 셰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